그 우리 가려고 했던 식당 지금 찾아놨나요, 우리?
경의선 거기 가볼래?
그래.
처음 새로 생긴데? 철길 따라 갑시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Let's go.
길 가다가 슬쩍 본.
근데 냉삼이 맞나?
응.
모르겠네.
냉삼 아니면 어때? 가자. 생, 산, 생오겹도 맛있을 것 같아.
대패도, 대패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네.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는 거니? 나 정말? 나 정말 믿어지지가 않는데.
어, 어, 우리 선생님
뭐라 뭐라고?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인가요?
내일, 내일부터 헬스장이네요?
이게 내 스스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거든. 어, 이제 이런 짓은 끝이야. <laughs> 꽃이라 이런 짓은 마지막이야. 이제 내일부터 이런 짓 하면 안 돼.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하면서. 아, 오늘도 항암 치료 가나요?
아, 네. 항암제가 제일 좋은 음식이야, 이게.
이제 소주도 주 일 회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친구가 인간이 되겠다.
단군 신화에.
어.
마늘과 쑥만 먹고.
어, 어.
어, 내 친구가 인간이 되겠다고 방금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프로를 사서 에스디 카드를 용량 개쩌는 거 하고.
후추추, 후추추. 후추가 또 뭐라고요?
어, 예, 선생님 저 너무 많아요.
아, 네. 아, 항암 하려고.
아, 항암. 후추가 어떤 음식이라고요?
행, 행암 음식. 행암.
지금 chemotherapy 중이셔가지고. <laughs> Chemotherapy 중이셔서 편집이 아주 험난할 것 같아.
괜찮아.
와우. 이게 또 고추가 엄청난 음식이거든.
꽈리고추.
이게 비타민이 엄청나다고.
그럼.
이 모든 항암 음식에는 비타민이 들어가 있고.
아, 진짜 비타민이 좋대.
비, 비타민이 엄청 좋지. 그래서 비타민 D 주사를 굳이 병원에 가서 맞는 사람들 있잖아. 비빔면.
손으로 비비고 비빔면 이건데? 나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
나도 팔도가 최고야.
최고야.
어우, 꼬신내가 막 오이 들었니?
아, 네.
아,
오이 빨리 입으로 넣어라.
이집 안 되겠네. 오래 오래 못 가겠다. 비빔면에 감히 오이를 넣어.
좀 땡겨. 몽땅 한 방에 몽땅 들고 가.
아. 그렇지.
<laughs> 응.
응?
이게 완전 대박인데?
감사합니다. 응. Thank you. Thank you.
음!
엄청나?
응, 맛있어?
음! 입에 넣자마자 맛있어.
음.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젓갈도 꼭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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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음. 약간 맛있지?
음. 음.
이 마늘이 너무 맛있다.
음, 나 마늘 구운 거 진짜 좋아해.
음. 아, 와, 우리가
아! 한 번에 먹어. 야, 우리 짠하자.
그러니까 짠을 안 했어. 아, 한 방에 먹어.
아, 보여줘, 보여줘.
먹어, 먹어, 먹어.
마늘 보여줘.
역시 마늘주, 마늘주.
한 번에 먹으라고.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마늘주 한 방에 쫙 먹고, 아, 씹어.
그거 참치집 가면은 막 무슨 눈알 같은 거 넣어주잖아. 뭔지 알지?
전 오일을 없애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역할이다.
음.
제가 알아서 건져 먹을 수 있어요, 충분히.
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오이 건져내는 건 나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지.
정말 완벽하더라고. <laughs>
우리는 처음부터 생삼겹을 먹기로 했어요.
삼겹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 오겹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저녁을 시작해보도록.
음.
상추부터 빼고 이제 <laughs> 입에 기름 좀 닦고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저녁.
테이블은 초토화가 났고요.
한번 쓰다듬어 주시네. 한번 보듬어 주시고.
그럼 우리 한번 불판을 보듬어 주시고.
거의 뭐 마더 테레사의 느낌으로.
응.
<laughs>
내가 널 품어주리라.
선생님, 술, 술 짠 한번 해주시죠.
쉬었다 가자. 손만 잡고 자.
이거 요것도 요것도 드릴게요.
아, 손만 잡고 잔대. 치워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한 판 완성됐네요, 여러분. 드세요, 드세요. 더 촉촉할 때 먹어야 돼요.
드세요.
더 이제 익으면 맛이 없어.
음.
얇아서 너무
어어어.
어.
좋다.
소주 맛이 나는 우타.
정말 삼겹살이랑 소주를 먹으면 소주가 쭉쭉 들어가.
맛있어.
근데 다른 거랑 먹어도 쭉쭉 들어가잖아.
어. 닌 항상 쭉쭉 들어가.
다른 거랑 먹어도 쭉쭉 들어가. <laughs>
<laughs> 회랑 먹으면
회랑 먹으면 쭉쭉 들어가.
쭉 들어가.
밥도 많이 주신 것 같아.
어. 아유. 쌈장을 좀 넣어야 돼요.
어, 혹시
<laughs> 어. 일어났어.
이렇게 살짝 눌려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됐어요. 너무 많이 하면 또
아유, 너, 너 느끼, 느끼. 먹읍시다. 와우.
음, 후추가 아주 맛있는 후추네.
어. 진짜 후추 맛있어. 음.
마지막으로 이 친구가 있었는데 짜잔.
아,
여기 사장님 센스가 이상 센스가 아니야. 빨리 드셔보세요. 이게 굉장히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
음, 음.
오늘 마음에 들었나요?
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엄청난 저녁이었다. 아메리카노 한 잔 할까?
이 표정 봐, 아주 온화해졌어. 보조개가 평소보다 두 배로 더 들어가고 있어.
아, 소주도 먹었고 삼겹살도 먹었고 탄수화물도 먹었고.
고기도 먹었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가져온 것 같은데요?
아유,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싸가지고 좀 부담되니까 제가 커피까지 살게요.
아유, 잘 먹었습니다.
가자.
오.